안녕하세요. 카니발 차량입니다. 팀보가 1급 자동차 정비 신차 검수와 신차 패키지 진행하기 위해서 입고된 차량인데요. 이 차주분은 4채널 블랙박스와 썬팅, 언더코팅, 엠보싱 방음 바닥을 신차 패키지 옵션으로 결정하고 진행하셨네요. 출고 준비가 한창인데요. 딱 가갖고 한번 보실까요? 썬팅입니다. 모든 유리를 솔라가드 노블레스 K 시리즈 필름으로 시공했습니다. 전면은 노블레스 K30, 모든 옆유리와 뒷유리, 썬루프는 모두 노블레스 K8, 유리 끝까지 꽉 차있는 필름과 먼지 하나 용납하지 않는 최고의 썬팅 퀄리티를 확인해 보세요. 바깥쪽에서는 이렇게 안쪽이 잘 보이지 않고요. 안쪽에서는 바깥쪽이 이렇게 잘 보입니다. 블루 블랙 톤 컬러가 차량의 그 외관과 잘 어울리네요. 그쵸? 1mm의 틈도 용납하지 않는 폴리머 도포, 더 할 수 없을 정도의 마스킹과 디테일을 자랑하는 전세계 최고의 퀄리티, 팀보가의 언더코팅 진행하셨네요. 방진 매트의 종류가 골드, 실버로 나뉘어서 언더코팅 이름이 실버와 골드로 구분되는데요. 재료가 다소 차이가 있을 뿐이지 작업 공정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묵직하고 조용한 주행감, 그리고 방청 효과, 차량의 내구성까지 높여주는 팀보가의 언더코팅입니다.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죠. 팀보가 장인 정신에 입각해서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것을 꾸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지 않는 부분에서의 완성도까지 유지하는 팀보가의 진정성 넘치는 작업, 모두의 자부심이 됩니다. 실내의 분위기를 고급스럽게 만들고 청소하기 편리한 엠보싱 방음 바닥 하셨네요. 깔끔하죠? 밀착 시공으로 디테일이 살아있습니다. 흙, 먼지, 과자 부스러기 이런 건 물론이고 음료와 같은 액체를 흘려도 쓱 닦아내기만 하면 되니까 청소하기 편합니다. 일부 방음 효과도 누릴 수 있으니까 더 좋죠. 블랙박스는 전, 후, 좌우 사면을 녹화할 수 있는 4채널 블랙박스 아이나비 QXD 메가 선택하셨습니다. 에어백 작동에 간섭 없이 안전하고 완벽하게 배선 처리해서 전방, 후방, 사이드 모두 장착 완료되었습니다. 깔끔하네요. 반짝반짝한 내 새차, 더 오랫동안 새차 같으라고 슐렉스 유리막 코팅 진행되었습니다. 도어컵, 도어 엣지, 트렁크 lid, 주유구 이렇게 손이 많이 닿는 부분에 PPF 시공하셔가지고 생활기스 원천 방지하셨네요. 마지막으로 필수 car care 항목입니다. 세차 증후군 완화에 효과적인 피톤치드 연막살균, 전면 유리 발수, 타이어 왁스 코팅, 가니쉬 코팅, 실내 가죽 코팅 진행하셨습니다.
팀보가의 1급 자동차 정비 신차 검수와 각 분야 20년 이상의 장인들이 펼치는 프리미엄 기술 서비스 팀보가. 신차 패키지는 역시 팀보가입니다. 여러분, 그럼 저는 이만 안녕.